인라인 스케이트를 인라인이라고 부르는 이유를 알고 싶어요. 알고 계시는 분 좀 가르쳐주세요, 맨.
안녕하세요. 지식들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인라인은 한 줄로 늘어서 있다는 뜻이고요. 인라인 스케이트의 바퀴는 한 줄로 정렬되어 있기 때문에 인라인 스케이트라고 합니다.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